사랑에는 정말 나이가 있을까요? 저는 박선영, 올해 62살입니다. 이혼 후 혼자 살아온 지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아이들은 모두 독립했고 저는 동대문에 있는 작은 꽃집에서 일하고 있었죠. 그곳에서 만난 한동수 사장님은 저보다 10살 많은 70살의 할아버지였습니다. 아니, 처음엔 그냥 할아버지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때로는 인생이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선물을 주곤 하죠. 이것은 늦은 나이에 찾아온 진짜 사랑 이야기입니다. 동대문 골목에 자리한 들꽃향기라는 작은 꽃집에서 일하기 시작한 건 우연이었어요. 생계를 위해서였죠. 이혼 후 혼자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한동수 사장님은 참 과묵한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일찍 나와서 꽃들에게 물을 주시고 손님들에게는 항상 친절하셨지만 웃음이 많지 않으셨어요. 선영 씨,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처음 며칠은 서먹했지만 점점 사장님의 배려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믹스커피를 챙겨주시고 점심때가 되면 식사하세요 라고 꼭 챙겨주셨거든요. 꽃집 일은 생각보다 재미있었어요. 꽃을 만지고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졌고 손님들의 기쁜 모습을 보는 것도 좋았어요. 젊은 연인들이 꽃다발을 사가는 모습, 할머니가 손자 돌잔치용 꽃을 주문하시는 모습. 그런 걸 보면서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짓게 되었어요. 사장님도 점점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이 가게는 제가 아내와 함께 시작한 거예요. 부인분은 어디 계세요? 3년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사장님이 왜 그렇게 슬픈 눈을 하고 계신지를. 사장님의 아내 김정미 씨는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했어요. 꽃집 이름 들꽃향기도 정미 씨가 지었다고 하셨죠. 소박하지만 향기로운 우리 사랑처럼 일하고 하면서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저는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못했는데 사장님은 그렇게 사랑했던 분을 잃으셨구나 싶어서요. 그날은 특별히 사장님이 일찍 나오셨어요. 평소보다 2시간이나 빨리요. 가게 앞에서 하얀 국화꽃들을 정리하고 계셨는데 표정이 평소와 달랐어요. 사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오늘이 집사람 기일이라서요. 아, 그래서 그렇게 일찍 나오셨구나. 사장님은 국화꽃으로 정성스럽게 꽃다발을 만드셨어요. 하나하나 꽃잎을 다듬으면서 마치 사랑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쓰는 것처럼 조심스럽게요. 선영 씨, 오늘은 일찍 마감하고 가세요. 저는 잠깐 다녀올 일이 있어서요. 혼자 가시려고요. 제가 같이. 괜찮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서요. 사장님이 꽃다발을 들고 나가시는 뒷모습을 보면서 제 가슴이 이상하게 아팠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날 오후 저는 가게에 그냥 남아 있었어요. 집에 가봤자 혼자인데 사장님도 혼자실 텐데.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녁 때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굵은 빗방울이 가게 창문을 때렸죠. 그때 사장님이 돌아오셨어요. 비에 흠뻑 젖은 채로요. 아직 안 가셨어요? 비가 와서 그리고 사장님 혼자 두고 가기가 그래서요. 사장님이 저를 바라보시는 눈빛이 달랐어요. 처음으로 정말 고마워하시는 것 같았어요. 집에 가봤자 혼자인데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우리는 서로의 외로움을 처음으로 인정했던 것 같아요. 선영 씨, 괜찮다면 한잔 할까요? 오늘 같은 날엔 혼자 있기가 힘들어서요. 사장님이 가게 안쪽에서 소주 한 병과 간단한 안주를 가져오셨어요. 밖에서는 비가 계속 내리고 있었죠. 사장님 부인분은 어떤 분이셨어요? 정말 좋은 사람이었어요. 이 가게도 처음엔 정미가 시작하자고 했거든요. 사람들에게 기쁨을 나눠주자면서요. 사장님의 눈가에 그리움이 어렸어요. 5년 전에 갑자기 가셨어요. 암이었는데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었지요. 정미는 끝까지 웃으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나는 행복했다고. 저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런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처음엔 정말 살기 싫었어요. 하지만 정미가 남긴 이 가게가 있으니까 그나마 버틸 수 있었지요. 많이 힘드셨을 텐데. 선영 씨는 어떠셨어요? 이제 제 차례였어요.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저는 결혼 생활이 그렇게 행복하지만은 않았어요. 남편은 술만 마시고 도박을 했어요. 저는 애들 키우느라 맞으면서도 참고 살았죠. 아이들 때문에.
많이 힘드셨겠어요. 이혼하고 나서 오히려 편해졌어요. 하지만 외롭긴 해요. 아이들은 다 독립했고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 인생이 이게 다인가 하고. 빗소리가 더 거세졌어요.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몰랐어요. 선영 씨. 네. 요즘 이상한 기분이 들어요. 선영 씨를 보면 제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어떤 기분요? 정미를 떠나보낸 후로 처음 느끼는 건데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다는 생각이, 이런 말 해도 될까요? 저는 눈물이 나려는 걸 참았어요. 저도 사장님과 있으면 정말 편안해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다는 생각이. 그때 사장님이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으셨어요. 거칠지만 따뜻한 손이었어요. 우리 너무 늙었나요? 아니에요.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어요. 그날 밤 우리는 새로운 감정을 확인했어요. 그 후 며칠 동안 우리는 서먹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더 자주 눈이 마주쳤고 작은 배려들이 늘어났어요. 사장님은 제가 좋아하는 커피를 챙겨주셨고 저는 사장님 드실 밑반찬을 만들어서 가져갔어요. 선영 씨, 혹시 시간 되시면 파주에 있는 제 전원주택에 가볼까요? 일주일 후 사장님이 조심스럽게 제안하셨어요. 정미와 함께 지내려고 했던 곳인데 혼자 있다 보니 너무 썰렁해서요. 파주의 전원주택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작지만 아늑한 집에 예쁜 정원이 있었거든요. 온갖 꽃들이 피어있는 정원을 보니 부인분이 얼마나 꽃을 사랑하셨는지 알 것 같았어요. 정미가 좋아했던 꽃들이에요. 장미, 코스모스, 해바라기, 혼자서도 계속 갖고 왔거든요. 정말 예뻐요. 부인분이 좋아하셨을 만해요. 선영 씨도 좋아하시네요. 네, 정말 좋아해요. 우리는 정원을 거닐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해가 질 무렵 저는 용기를 내서 말을 꺼냈어요. 사장님, 부인분에게 죄송하지 않으세요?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정미가 저를 정말 사랑했다면 제가 혼자 외롭게 사는 것보다 누군가와 함께 행복한 모습을 보길 원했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는 거니까요.
그럼 우리 함께 해볼까요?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면서요. 네, 좋아요. 그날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약속했어요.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어요. 저희는 작은 결혼식을 올렸고 들꽃 향기는 더욱 따뜻한 공간이 되었어요. 어느 날 젊은 여자 손님이 들어왔어요. 꽃다발 하나 부탁드려요. 어떤 꽃을 찾으세요? 제 남자친구가 저보다 나이가 많아서요. 10살 차이가 나는데 부모님이 반대하시거든요. 그 말을 듣고 사장님과 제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사랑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제가 말했어요. 진짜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거든요. 맞아요. 사장님이 덧붙이셨어요. 새로운 사랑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거지요. 그 손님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붉은 장미 한 다발을 골랐어요. 고맙습니다. 용기가 생겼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사랑은 정말 나이에 상관없이 찾아오는구나. 요즘 저는 정말 행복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사장님. 아니, 이제는 남편이 된 동수 씨가 커피를 끓여주시고 저는 아침 식사를 준비해요. 꽃집에서 함께 일하면서 손님들의 기쁜 모습을 보고 저녁에는 함께 산책을 해요. 가끔 정미 씨 생각을 해요. 고마운 마음으로요. 동수 씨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신 분이니까요. 그래서 저도 더 잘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나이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우스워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정말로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젊을 때의 사랑은 열정적이고 격정적이라면 늦은 사랑은 더 깊고 더 진실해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니까요. 누군가 물어본다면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새로운 사랑은 정말 문득 찾아와요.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도 들꽃 향기에서는 사랑의 이야기가 계속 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부부는 그 이야기들의 작은 조연이 되어주고 있답니다. 사랑에 늦은 시간이란 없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새로운 인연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저의 이야기를 마칠게요.